오, 바로 앞에. 상층으로, 상층으로. 안녕하세요, 와따백대입니다. 오늘 여기 말도 주변에 왔는데 갑오징어 낚시하러 왔는데 잘 안 나온다 그래서 삼치 낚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말씀하세요.
여기 보일링이 많이 보여가지고 삼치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갈게요.
알겠습니다. 앞에, 앞에, 바로 앞에. 형, 저 오른쪽에 뛰는 거 보여? 어. 저쪽에서 한다, 피딩을 지금.
애들이 옮겨 다니네.
옮겨 다니지. 소리 나니까. 앞에 뛴다.
아, 간다, 간다, 간다.
앞에, 앞에 제대로 한다. 그냥 상층에서 감아버려요. 상층에서 빨리 감으면 돼.
배가, 배가 뒤로 많이 빠진다.
어. 오케이.
그,
오케이. 어, 형, 형, 형.
자, 빨리, 빨리 빼주세요. 빨리 빼주세요.
<laughs> 던지면 어떡해.
빼주세요, 빼주세요.
<laughs> 남편이 던졌어. 빠진 건가? 뭐야?
어우, 빠졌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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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졌어요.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보세요. 캐스팅.
던져, 던져, 던져. 그래. 바로 감어. 바로 감으면 돼. 상층에서 노니까. 제대로다, 이거 피딩.
아, 지금 앞에 삼치 떼가 지금.
야, 야, 야. 야, 다 와서 그래.
우와!
형, 이따가 라인, 라...
트롤링이 돼버렸는데?
안 보여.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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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금 갈매기 있는데, 갈매기 있는데. 아유, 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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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갈매기 건다, 이제.
왔어. 어우.
응, 왔어, 왔어, 이제.
어우, 사이즈 좀 되나?
상층에서 바로 감아버려야 돼. 아이고, 못 때렸어, 못 먹었어, 이 새끼, 씨.
어우, 와, 손맛 좋아.
정말 좋지.
어우, 사이즈 좀 되나봐.
저쪽에 바로 앞에 뛴다.
오, 바로 앞에. 상층으로, 상층으로. 오케이. 왔어요.
나 뭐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오, 배 앞에서, 배 앞에서 뛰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어우.
사이즈 좋다.
사이즈, 어, 헐.
일단은 줄로 들어 올려야지.
어, 아!
우리 둘 다 빠졌어. 아이씨.
이거 앞에. 이 앞에, 바로 앞에. 던져, 던져. 이거 앞에 뜬다, 앞에, 앞에.
어이씨.
바로 앞에. 어우, 네가 제대로다.
오케이.
왔어. 제일 마지막에 던져서.
어? 그럼, 딱, 어, 찬스에 강해야지. 어, 형.
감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땡겨, 땡겨, 땡겨. 일단, 일단 잡아. 어, 빨다.
아이씨, 힘 겁나 쓰네. 오, 힘 겁나 써. <laughs>
왔어.
힘 겁나 써.
아, 빨았어.
오, 크다.
저쪽인데?
어, 뭐야, 이거. 삼치 맞아? 여, 아, 옆구리 걸렸는데? 아이.
저 옆에서 왔는데?
아, 씨, 할 수가 없어.
던져, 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장을 딱 보고, <laughs> 말도 안 하고 막 던지는구만. <laughs> 어?
이러는 거 아니야?
멀리 던질 필요 없어. 뛰는 데 던지면 돼, 그냥.
아씨, 못, 못 먹어.
그렇게, 그냥 나처럼. 아싸!
왜 이것들은 내 거를 안 쳐먹는
아니, 더 빨리 감아야 돼, 더 빨리. 겁나 빨리. 겁나 빨리 감어. 위에 떨어뜨리고. 응. 그렇지. 아씨. 아씨.
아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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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떨어졌어, 이씨.
아씨.
아, 짜증나.
아씨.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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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던져.
한 명씩, 한 명씩. 오케이.
왔어.
아이씨, 나는 끝났어. <laughs> 그 사이에.
났어.
그 사이에 끝났어, 나는.
세상에 끝났어.
한 번 더 던져.
오케이. 야, 잘 잡아라.
더 들어 올려야 돼.
도기야는 가까이 있어갖고 잘해. 오, 힘, 오, 사이즈 좋다. 야, 로드 엄청 힘세.
그러니까. 엄청 먹는데?
응. 그니까. 오케이.